해열 작용을 한다든지, 또 혈압 강화 작용을 한다든지, 또 이런 그 번열증 같은 걸 없어진다든지, 이런 게 이제 찬약에 들어가고, 또 요거보다 좀 약한 건 이제 이 서늘한 양자를 써서 양성약이라고 그러는데, 이런 것도 소렴 해열 혈압 강화 작용이 있는데 이거보다 아주 작용이 영 약한 겁니다. 그래서 작용이 아주 이를테면 완만하다고 그럴까? 이런 게 이제 서늘한 약에 속해요. 이 찬약의 대표적인 거는 우리나라에서 나지 않는 그 황련이라는 게 대표적인 약인데, 황련이라는 약은 중국의 사천성에서 해발 한 2000m이기 되는 데서 자라는 약인데 세계적으로 아주 유명해요. 그래서 천연물을 연구하는 사람은 이 황련을 모르는 사람이 없죠. 특히 이 약 중에 그 벨베린은 성분이 들어있는데 이 성분이 아주 굉장히 유명한 약입니다. 성분입니다. 그래서 이 성분이 여러 가지 그 염증을 가라앉혀주고 궤양을 없애주고 뭐 혈압을 내리고 이런 작용들을 하기 때문에 이 약이 유명한 약이고 또 약효가 아주 뛰어나요.